<laughs> 요즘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고 있는 하루 엄마 그리고 이상규 집사의 아내 정혜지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감사의 제목으로 간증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결혼을 하면서 남편을 따라 이곳 권선제일교회에 온 지 딱 일 년이 되었습니다. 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부어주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는 늦은 나이에 양쪽 지인의 소개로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결혼 전 제 배우자 기도는 배우자 기도를 하고 있는 형제의 기도 응답이 제가 될 수 있도록 준비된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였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마흔 살이 넘으면 그냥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기도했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제 남편 이상규 집사가 배우자 기도를 노트에 적으며 기도하게 해주셨고, 부족하지만 저도 그 기도에 응답이 되도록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제 나이 서른일곱 살의 남편을 만나 다음 해인 서른여덟 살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과 함께 저는 권선제일교회로 오게 되었고, 남편을 많이 아껴주시던 교회 성도님들께서 저 또한 반겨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교회에도 생각보다 더 빠르게 잘 적응할 수 있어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저희가 늦은 나이에 하는 결혼이다 보니 임신에 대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주변에 난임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보니 저 또한 하나님께 맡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결혼 후 이 개월 만에 임신을 허락하셨고 살-, 샬로미를 품게 되었습니다. 샬로미는 저희 하루의 태명입니다. 샬로미를 품어 배가 잔뜩 불러있는 저에게 여러 성도님들께서는 늘 격려의 말씀과 다양한 방법으로 관심을 보여주시고 섬겨주셨습니다. 남편에게 이렇게 챙겨주시는 분들이 많아 너무 감사하고 신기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샬로미를 품으며 아무래도 나이가 있어 고위험 산모이다 보니 크고 작은 이슈들로 두려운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두려움이 올 때마다 태명처럼 평안을 달라고 기도했고, 우리 권선제일교회 목사님 사모님과 많은 성도님들께서도 기도를 많이 해주셔서 저희는 지난 오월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하루를 건강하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에 이어 출산에 이르기까지 모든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음을 경험함으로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할 때 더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년 상반기 저희 가정에 부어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하루와 함께 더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